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제풀이 계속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나가죠. 자, 다음 보기의 각 물질에 대한 연소 형태를 쓰라는 거죠. 그래서 요 일 번에 보면 요 마그네슘, 요거 금속분이죠. 금속분은 다 예, 표면 연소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 표면 연소하는 물질은 코크스, 숯, 목탄, 금속분이 들어가죠. 그래서 요 마그네슘 금속분이기 때문에 표면 연소. 그다음에 여기 유황 있죠. 유황. 유황은 요 증발연소죠. 그래서 증발연소하는 물질은 고체로서는 파라핀, 황, 나프탈렌, 왁스, 이건 고체죠. 고체가 바로 예, 연소가 되는 거. 이게 바로 증발연소. 또 여기 휘발유, 등유, 경유, 아세톤, 이거 다 사류연물이죠. 그래서 사류연물은 다 증발연소를 해요. 그 다음에 삼 번에 여기 니트로셀룰로스, 요거 오류연물이죠. 자, 오류는 다 자기연소죠. 또는 요걸 내부 연소라고도 하는데, 여기 교재에 요게 오타가 났어요. 분해가 아니고 요게 예, 자기연소죠. 요거 수정을 여러분이 해주셔야 돼요. 분해연소가 아니고 예, 자기연소죠. 그래서 요 분해 연소하는 물질, 어, 자기연소하는 물질은 니트로셀룰로스, 셀룰로이드, 니트로그리세린 등 오류연물은 다 자기연소죠. 자, 분해 연소하는 것은 석탄, 목재, 종이, 플라스틱, 그다음에 사류연물 중에 중유가 분해 연소하는 물질. 또 여기 가연성 기체는 다 예, 확산 연소죠. 다음 십이 번 가죠. 십이 번은 각 오염물의 요 지정 수량을 쓰라는 거죠. 자, 일 번이 뭐예요? 일 번이. 일 번이 과산화 칼륨에 해당되는 물질이고, 자, 이 번은 염소산 칼륨에 해당이 되죠. 자, 삼 번은 삼산화 크롬이죠. 산화 크롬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 인류염물 지정수량 아염소산염류, 염소산염류, 과염소산염류, 무기과산화물, 브롬산염류, 질산염류, 요드산염류, 그다음에 과망간산염류, 예, 중크롬산염류죠. 그래서 요거는 일, 오, 아, 일오천이 아니고 오월 삼십일일, 오월 삼십일일. 그래서 아염과 무가 오십 킬로그램, 부질료가 삼백 킬로그램, 과중이 이게 천 킬로그램죠. 자, 위험 등급은 아염과 무가 일 등급, 부질료가 이 등급, 과중이 삼 등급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과산화 칼륨이죠. 과산화 칼륨은 어디에 들어가요? 여기 무기 과산화물에 들어가죠. 그래서 지정수량은 여기 오십 킬로그램. 그리고 염소산 요 칼륨, 염소산 칼륨은 염소산 염류에 들어가죠. 그래서 지정수량 오십 킬로그램. 자, 여기 산화크롬. 자, 산화크롬은 여기 행정안전부 령으로 정하는 게 들어가죠. 그래서 행정안전부 령으로 들어가는 것이 과과크, 아염, 퍼, 퍼, 차죠. 그래서 과가 요게 과요드산 염류, 그다음에 과요드산, 그다음에 크가 크롬, 납 또는 요드산화물, 아질산 염류, 염소와 이소시아눌산, 퍼옥소 이황산 염류, 그다음에 퍼옥소 붕산 염류, 그다음에 차아 염소산 염류죠. 그래서 요 과과크 아염 퍼퍼까지가 지정수량이 삼백 킬로그램, 차아 염소산 염류는 이게 오십 킬로그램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여기 지금 삼산화 크롬이니까 산화 크롬에 해당이 되죠. 즉 다시 말해서 크롬의 산화물이에요. 그래서 지정수량은 삼백 킬로그램가 되는 거죠. 다음은 십삼 번 가죠. 자, 십삼 번은 삼류위험물인 요 황린, 물속에 보관을 하는 거죠. 자연 발화성이기 때문에. 자, 황린의 동소체이며, 여러분 이 동, 인의 동소체 있죠? 동이 이게 같을 동자예요. 같은 원소로 이루어진 물질인데 성질이 서로 다른 단체, 그걸 우리가 동소체라고 하는데, 이 황린하고 이 적린이 같은 원소로 이루어져 있죠. 황린은 우리가 피 포, 적린은 우리가 P라고 하죠. 둘 다 인이라는 그 원소로 이루어졌는데 성질은 아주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동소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류염물을 쓰라는 거죠. 요 적린이 예, 이류염물 동소체죠. 그래서 적린이 바로 답이 되는 거고, 자, 황린의 동소체인 이 물질, 즉 적린의 제조 방법.
자, 이 적린은요, 황린 있죠? 피 포를 공기를 갖다가 차단한 상태에서 약 이백육십 도씨 정도로 가열을 하면 바로 적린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제조 방법은 황린을 공기를 차단한 상태에서 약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 도로 가열을 해서 예, 제조를 하는 거죠. 자, 물음 삼 번은 일에서 답한 이물질, 이게 적린이죠. 적린의 연소 반응식. 자, 적린이 연소를 하면은 예, 오산화인 피 투 오 파이브 요놈이 생성이 되는 거죠. 반응식 쓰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 인이 두 개니까 이 들어가야 되죠. 산소가 여기 다섯 개니까 여기 이분의 오가 들어가야 되죠. 자, 분수 없애주기 위해서 다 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여기는 사가 되고, 여기는 오가 되고, 여기는 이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반응식 완결을 피 투 오 파이브 사 피. 여기도 지금 뭐 하나 빼먹었네요, 여기가. <laughs> 여기 오타가 났네요, 여기. 사 피 오 투 요게 아니고, 인 네 개하고 산소 오 몰이 들어가야 되죠. 또 생성되는 것이 두 몰에 예, 피 투 오 파이브가 생기는 거죠. 예, 여기도 지금 이거 오타가 났네요. 죄송합니다. 이거. 이것도 여러분이 수정을 좀 해주셔야 되겠네. 아, 요 교재에는 맞게 돼 있네요. 사 피에 요게 지금 그 교정 전에 들어간 원고기 때문에 약간의 그 오종이 있어요. 교재에는 이대로 돼 있어요. 사 피 플러스 오 몰의 오 투에 두 몰의 네, 오산화 인이 맞는 거죠. 다음은 십사 번 가죠. 자, 십사 번은 단층 건물에 설치된 옥내 탱크 저장소에 경유를 저장하는 옥내 저장 탱크가 있을 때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그래서 물음 일 번은 요 탱크 전용실에 요 탱크, 옥내 저장 탱크가 있다는 거죠.
물음 일 번은 요 탱크하고 요 벽 사이의 요 거리, 요건 영 점 오 미터 이상이죠. 그래서 요 탱크하고 전용실의 요 벽과의 거리는 영 점 오 미터 이상. 자, 물음 이 번은 저장 탱크 요 상호 간의 거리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영 점 오 미터 이상이에요. 자, 경유를 저장할 경우에 저장 탱크의 최대 용량이죠. 탱크를 지금 하나 있는 거예요. 여기 하나. 그래서 여기 한 개가 있을 경우에는 지정 수량의 사십 배 이상을 저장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경유, 경유의 요 지정 수량이 이건 이석유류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특수인화물, 그 다음에 일석유류, 그 다음에 알코올류, 이석유류, 그 다음에 동, 어, 삼석유류, 그 다음에 사석유류, 예, 동식물유류. 그래서 일, 특수인화물이 오십 리터, 일석유류가 예, 이백 리터죠. 알코올류가 예, 사백 리터, 그 다음에 이석유류가 예, 천 리터죠. 자, 삼석유류가 이천 리터, 그 다음에 사석유류가 요게 육천 리터죠. 동식물 유류는 만 리터예요. 그래서 지정수량의 사십 배니까 경유는 이석유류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지정수량이 요게 천 리터예요. 그래서 요 천 리터에 사십 배니까 예, 사만 리터가 되는 거죠. 자, 사만 리터를 저장할 수 있는데 요 사석유류하고 동식물유류 제외한 나머지는 이 최대 이만 리터까지만 저장할 수가 있는 거죠. 즉 계산이 사만 리터가 나오더라도 이건 이만 리터밖에 저장이 안 돼요. 그래서 답은 예, 이만 리터가 되는 거죠. 예, 교재 여기 마찬가지로 이석유류, 지정수량, 비수용성이 이게 이천이 아니고 이게 천이 되는 거죠. 여기가 천 리터니까 지정수량의 사십 배를 하면 여기 사만 리터가 되네요. 이것도 예, 교재 오류가 좀 발생했네요. 그래서 요 사석유류하고 동식물 유류 외의 사류 염물은 이만 리터를 초과할 경우에는 최대 이만 리터로 해야 되는 거죠.
다음 십오 번 가죠. 자, 십오 번은 벤젠 삼십 킬로그램을 완전 연소할 경우에 필요한 요 공기의 부피를 물어본 거죠. 자, 벤젠이 씨 식스 에이치 식스죠. 자, 여기 연소가 되려면 발생하는 물질은 씨오투하고 예, 물만 생성이 되는 거죠. 즉, 요 물질이 씨에이치로만 구성된 것 또는 씨에이치오로 구성된 거는 완전 연소가 되면 여기 씨오투하고 물만 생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벤젠의 분자량은 C가 여섯 개고 H가 여섯 개니까 탄소 십이가 여섯 개, 수소 일이 여섯 개. 그래서 분자량을 계산하면 칠십팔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분자식을, 저, 반응식을 완결을 하려면 여기 탄소가 여섯 개죠. 그럼 여기 육이 들어가야 되겠죠. 수소가 여기 여섯 개니까 여기 삼이 들어가야 수소가 여섯 개 맞고. 그래서 여러분, 요, 그, 몰수 맞추는 건요. 맨 먼저 탄소, 두 번째는 수소, 마지막 산소의 개수죠. 자, 산소는 반응 후가 열두 개에다 여기 삼 하면 열다섯 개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 이분의 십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분수를 없애주려면 두 몰에 C가 여섯 개, H가 여섯 개, 여기 십오 몰에 오투, 그리고 십이 몰에 씨오투가 생기고 육 몰에 에이치 투 오가 발생이 되는 거죠. 자, 보시면 지금 벤젠의 원자량이, 분자량이 칠십팔이죠. 이 곱하기 칠십팔, 요 킬로그램이 연소가 되려면 여기 필요한 산소의 양이 십오 곱하기 이십이 점 사 세제곱미터가 필요한 거죠. 자, 그러면 여기가 삼십 킬로그램일 경우에는 필요한 산소의 요 양 X값을 여러분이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거 X값 계산하면 X는 이 곱하기 칠십팔분의 삼십 곱하기 십오 곱하기 이십이 점 사가 되는 거죠. 자, 요렇게 여러분이 계산을 하면은 육십사 점 육이. 자, 요건 실제 필요한 산소의 부피죠. 오투. 근데 필요한 건 지금 뭐예요? 공기의 부피를 물어본 거죠. 자, 그럼 공기 부피는 산소 부피가 육십사 점 육이니까 공기 중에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니까 영 점 이일로 나눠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여러분이 계산하면 삼백칠 점 칠일 세제곱이죠. 자, 요렇게 여러분이 계산을 해도 되고요. 교재 마냥 지금 이건 표준 상태에서만 쓸 수가 있는 공식이고요. 이게 표준 상태가 아닐 경우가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교재대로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죠. 자, 여러분이 교재에는 필요한 요 산소의 요 부피는요, 피엠분의 요 더블유알티에다가 필요한 요 산소 몰수 있죠. 근데 요거 계산할 땐 항상 반응 물질 일 몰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 이걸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반응 물질이 일 몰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 자, 그럼 요거 일 몰을 기준한다는 건 여기죠, 요게. 요게 바로 일 몰 기준이에요. 여기 지금 벤젠 여기 일이 있는 거죠, 일. 일 몰 기준이에요, 요게. 자, 그럼 산소 몰수가 몇 몰이에요? 이분의 십오니까 요게 칠 점 오 몰이 되는 거죠. 이 공식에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W는 지금 삼십 킬로그램, 기체상수 R은 영 점 영팔이, T는 절대온도니까 이백칠십삼 도에다가 기준온도 영 도를 더해준 거죠. 자, 압력은 지금 일 기압 기준이죠. 자, 분자량은, 벤젠의 분자량은 칠십팔이죠. 자, 필요한 산소의 몰수가 칠 점 오 몰이죠. 그래서 계산하면 육십사 점 오칠오 세제곱이죠. 요건 필요한 산소량이에요, 산소. 자, 공기의 양으로 하려면 산소의 그 부피를 산소의 농도인 이십일 퍼센트 영 점 이일로 나눠주면 삼백칠 점 오공이 나오죠. 아까 우리가 삼백칠 점 칠일 나왔죠.
둘 다 정답 처리는 돼요. 똑같아요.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이건 계산상의 그 영 점 영팔이 요거 때문에 나오는 그 차이죠. 그래서 둘 다 정답은 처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좋은 방법으로 하면 좋은데 교재대로 여러분이 이 방법을 여러분이 연습하는 것이 훨씬 좋아요. 다음 십육 번 가죠. 자, 십육 번은 철 일 킬로그램을 완전 연소시키는데 필요한 산소의 부피를 계산하라는 거죠. 자, 그 철이 연소가 되면 에프이 투 오 쓰리 삼산화 제이 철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요게 사 몰이 들어가는 거고, 요건 삼 몰, 요놈은 이 몰이죠. 이건 반응식에서 주어진, 문제에서 주어진 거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철의 원자량이 오십오 점 팔오죠. 자, 사 곱하기 이게 오십오 점 팔오 킬로그램가 연소가 되려면 삼 몰이 필요한 거죠. 자, 삼 몰이라는 것은 삼 곱하기 이십이 점 사 세제곱미터가 필요한 거죠. 자, 그럼 철이 일 킬로그램을 연소하는 데는 요 산소가 얼마가 필요하냐, 요 X값 구하는 거죠. 그래서 X는 사 곱하기 오십오 점 팔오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십이 점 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면 영 점 삼공공팔공오칠 세제곱이죠. 물어본 단위는 리터니까 곱하기 천을 해주면 삼백 점 팔일 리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십칠 번 가죠. 자, 십칠 번은 이류위험물에 대한 정의인데 가로 안에 알맞는 답 쓰는 거죠. 자, 가연성 고체, 이게 바로 이류죠. 요놈은 고체인데 화염에 의한 발화의 위험성이죠. 또는 예, 인화의 위험성이죠. 그래서 인화성 고체라는 것은 대표적인 것이 고형알코올이죠. 고형알코올. 그 밖에 일기압에서 인화점이 섭씨 사십 도씨 미만인 고체. 유황은 순도가 예, 육십 중량 퍼센트 이상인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되고요. 십팔 번은 오류위험물 시성식을 쓰라는 거죠. 자, 일 번은 질산 메틸이에요. 질산이 에이치엔오쓰리죠.
자, 요 놈을 밀어내고 여기에 메틸기가 들어간 거. 이게 씨에이치 쓰리 엔오 쓰리죠. 이게 질산 메틸인데 이건 분자식이고 시성식을 물어본 거죠. 자, 시성식은 여러분이 요 니트로기 있죠? 엔오 쓰리는 시성식으로 나타나면 오엔오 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시성식으로 나타내면 씨에이치 쓰리 오엔오 투가 이게 질산 메틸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트리니트로토루엔, 트리 니트로 톨루엔. 그래서 우리가 티엔티라고 하는 거죠. tri는 세 개, 니트로는 엔오 투가 세 개이고 토루엔은 벤젠고리에 수소 하나를 메틸기로 치환한 거. 그래서 요 트리니트로 토루엔은 요 토루엔에다가 수소를 엔오 투로 바꾸고 여기 수소를 니트로기로 바꾸고 여기 수소를 니트로기로 바꾼 거죠. 그래서 이거는 C가 여섯 개고 H가 여기 두 개밖에 없는 거죠. 여기에 씨에이치 쓰리, 엔오 투가 세 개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티엔티, 트리니트로 토루엔의 예, 시성식이 되는 거죠. 삼 번에 니트로글리세린이죠. 예, 니트로글리세린. 그래서 요 니트로기가 바로 엔오 투죠. 자, 요 글리세린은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 씨에이치 투 오에이치, 씨에이치오에이치죠. 그래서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것은 이 수소를 뭘로 바꾼 거예요? 니트로기로 바꾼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니트로기로, 요놈도 니트로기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요 니트로글리세린의 시성식은 C가 세 개죠. 요 H가 다섯 개, 오엔오 투가 세 개가 있는 거죠. 요게 바로 니트로글리세린. 니트로글리세린은 글리세린을 갖다 니트로화한 거예요. 다음 십구 번 가죠. 자, 십구 번은 동식물 유류에 대한 내용인데 각 물음에 답하시오 했죠. 유지를 구성하는 지방산에 함유된 이중결합의 수를 나타낸 수치. 이게 바로 요드값이죠. 그래서 이중결합이 많으면 요드값이 큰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게 바로 요드값.
자, 야자유는 동식물 유류 구분에서 어디에 들어가느냐? 자, 여러분이 이 건성유. 자, 건성유는 아마인유, 들기름, 오동기름, 해바라기 기름, 정어리 기름에서 아들이 오해하면 정남이 떨어진다. 건성유. 그 다음에 요 반건성유. 요 반건성유는 옥살콩, 청채면, 참목, 옥수수기름, 쌀겨기름, 콩기름, 청어기름, 채종류, 면실유, 참기름, 목화씨기름. 그 다음에 요 불건성유. 이건 돈지, 우지, 고래기름. 그래서 돈우고, 올리브기름, 피마자유, 땅콩기름, 팜유, 예, 야자유죠. 그래서 요 아마인유는 건성유에 해당이, 아, 야자유, 야자유는 불건성유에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요 아마인유는 예, 건성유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 요 요드값에 따른 동식물 유류의 분류, 이건 암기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십 번 가죠. 보기의 오염물이 물과 반응해서 생성되는 가연성 기체를 화학식으로 쓰라는 거죠. 자, 트리 에틸 알루미늄은 요 에틸기가 예, 세 개 있다는 거죠. 여기에 알루미늄. 요걸 우리가 트리 에틸 예, 알루미늄이라고 하는 거죠. 트리라는 것은 세 개예요. 에틸은 C가 두 개, H가 다섯 개를 우리가 에틸기라고 하죠. 그래서 에틸기가 세 개하고 알루미늄하고 결합이 된 거, 트리에틸 알루미늄. 자, 요놈이 물과 반응하면 무슨 기체가 나오느냐? 여기 수소만 하나 더 첨가하면 돼요. 씨 투 에이치 식스가 나오죠. 에탄 기체가 나와요. 자, 이 번에 과산화 칼슘이죠. 씨에이오투예요. 자, 이놈은 물하고 반응하면 산소가 나오죠. 이 산소는 요거는 조연성 기체죠. 요건 가연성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없음이라고 써줘야 되고, 또 여기 메틸 리튬. 자, 메틸이 뭐예요? 씨에이치 쓰리죠. 리튬하고 메틸기가 결합이 된 거 씨에이치 쓰리 엘아이가 되는 거죠. 자, 요놈도 마찬가지로 물과 반응이 되면 수소 하나만 더 첨가해서 메탄이 나오는 거죠. 메탄. 그래서 여러분 요 물과 요 반응식 어떤 때는 쓰라고도 나와요. 반응식을 쓰라고. 여기는 간단하게 그냥 발생하는 가연성 기체, 에탄, 요 메탄만 알면 되는데, 요 물과의 요 반응식도 종종 출제가 되니까 암기를 좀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